됐다. 아, 오케이. 이제 사람이 착해져요. 이러면 모사소란이거든요. 이러면 이제 <clears throat> 이제 나쁜 사람도 착해지거든요. 뚝배기를 그냥 이렇게 뚝 빼서 부수, 그냥 부숴버리면은 선생님 이래도 안 빼? 와 진짜 독하다 독해. 그냥 진짜 <laughs> 그냥 죽자. 그냥 같이 누워 여기서 그냥. 어 몰라 나. 어 고생했습니다. 내가 빼라 그랬지 내가. 어? 난 했어. 경고했어 분명 나는. 갑자기 이만입니다. 어 전판 제가 넉다운 시킨 마이님 아닌가요? <laughs> 그 실렁가에서 크리 한 번만으로 죽은 사람 아닌가? 그쵸, 맞아요. 연속 되게 도망 잘 친 거는 되게 좋았고 잘 도망쳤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악연이 엄청 질기긴 하네.
준비는 된 것 같네.
어, 나, 어 이거 아니 이것도 밀어야 돼요.
행운을 빌어.
아 잠깐만, 이거 이것도 이것도 이겨야 돼.
슬슬 시동을 걸어볼까?
진짜 이건 와, 진짜 이건 이건 아까보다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이거는 티까지 나잖아요. 나 채템 만수하면서
이 편!
반갑고 심지어 누구랑 싸우고 싸우고 계시네. 아 니키랑 니키구나. 니키라 힘든 것 같긴 한데. 아 이분도 토템 있네. 레전드네.
김차!
기다려봐. 아, 나 안되겠다. 이거 무슨 방법이 있냐면요, 그 착하, 사람 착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거든요. 뭐, 뭐냐면 영업비밀인데요. 처형서 하나만 쓱 가져오면 돼요. 네. 어디서 봐. <laughs> 그니까요. 됐다. 아, 오케이. 이제 사람이 착해져요. 이러면 모사소란이거든요. 이러면 이제 <clears throat> 이제 나쁜 사람도 착해지거든요. 뚝배기를 그냥 이렇게 뚝 빼서 부수, 그냥 부숴버리면은 선생님 이래도 안 빼? 와 진짜 독하다 독해. 그냥 진짜 <laughs> 그냥 죽자. 그냥 같이 누워 여기서 그냥. 어 몰라 나. 어 고생했습니다. 내가 빼라 그랬지 내가. 어? 난 했어. 경고했어 분명 나는. 어? 와 저걸 저걸 진짜 이걸 이걸 이건 진짜 이건 지, 진짜 진짜 쉽지 않네. 죽으실 것까지는 생각하지 못하신 것 같은데 몰라. 독하다 독해. 올라가고요. 가죽만 얻으면 돼요. 그럴게요. 한, 한 번 챙기셨네요. 원래 안 나오면 허브 가져가야 되는데. 나이스. 혹시나 이제 기동전 쓸각이 나올까봐 채택만 치워놓고요. 공장소란이고요. <clears throat> 여기서 죽으셨네요. 유리잔이랑 유리잔은 나중에 가져가야 되고 강철 나왔고요. 강철을 지금 다 쓸 수 있는 구도는 아니다 보니까요. 긴가민가합니다. 그냥 유리잔 버리고 가자. 그래도 낫겠다. 지금 템칸이 애매해가지고. 아니면 빨리 팔부터 올려볼까? 지금 수족소란이고요.
정화수랑 그것 때문에 왔거든요. 어차피 템비덕 때문에 템칼 하나 써긴 써야 돼서 여기 있는 것 중에 버릴 게 없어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공장 가서 갈 거 그랬다. 지금 판단이 늦긴 했는데 안경 올라가면서 했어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수족설아니고요. 거북씨 이번에도? 그니까요. 처형수 이번에 버렸어요 그냥. 어 거북씨 또 일하나? 잠깐만. <laughs> 거북씨 잠깐만 안된다. 어 나이스 나이스 다행이다. 처형수 같이 돌아왔네요. 다행인데. 와 진짜 다행이다. 저렇고 못이랑 같이 얻으면 돼요. 장식 때문에. 여기랑 휴 철사 얻고 이번에 선무기. 오 뭐야 이거 잠깐 땜빵으로 쓰면 돼요? 오, 이거 이거 버리셨네. 얼마나 좋은 게 있었길래 스코프를 버리셨대?
첫 번째 금지 구역이야.
일금구 됐고요. 원래는 몹 잡으러 가야 되는데 제가 저번에 얘기, 아까도 얘기했던 저거 깃털 먹으러 가야 되는데 지금 깃털 먹었으니까요. 딱히 상관없고. 배터리 얻어서 무기 완성이고. 어, 못 안 얻었구나. 근데 뭐 나왔으니까 다행이네요. 까먹었었는데 나왔네. 유, 어, 못, 그, 완, 뭐야 반은 여기밖에 안 남네요. 사람 많이 모르겠다.
이번 샷.
까비.
어, 긴장되네.
근데 선 기동전 박았으면 킬이 없긴 하겠네요. 아깝다.
자,
이거는 수작 용도로 습속소란이고요.
하, 하,
이걸로 수작 땡겨주고. 이게 괜찮은, 이게 되니까 너무 좋죠.
김, 샷.
그니까요. 근데 약간 이번 판에 와 죽으셨다. 캠프하셨네. 아이고 아이고 어쩔 수 없다. 이게 불서다. 오케이. 스칼 나왔는데 일단 급한, 어이구 잠깐만요. 뭐가 많이 나왔네. 유리창까지 얻고 가는 게 일단 좋아 보이긴 합니다. 장봉보다도 이게 더 급해서. 그니까요. 일단 잘 끝났고요. 악연은 이렇게 끝이 났네요. 해피엔, 제 기준에서 해피엔딩으로 올라가고. 나는 경고했어. 나는 올라가고. 무려 이제 니키 분들의 디엔에이에 각인되게끔 경고를 했었죠. 수많은 니키들과 <laughs> 만나왔기 때문에 무기에 발라주면 좋기는 한데 일단은 템이 더 급해가지고 발을 가야 일단 템칸 하나 남는 거라. 물론 그 니키들이 모두 생각을 공유하는 건 아니지만 이게 니키가 약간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니키 특성상 자리싸움이 좋은 편이거든요. 저것도 밀린다는 생각을 잘 못할 수밖에 없는 구도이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 좀 되게 네 오래오래 싸는 경향이 있어요.
미안.
안 빼시면 킬이에요? 진짜 킬이에요? 호텔 총성이고요.
이번 한 번만 봐줘.
까비. 십자가랑 사제복. 템이 좀 느리긴 하네요. 빠른 편은 아니라서 여기서 뭐 십자가가 엄청 빨리 나오고 그러면 모르겠는데 사제복이랑 호텔 골목길 소란이고요. 미슬 나왔다. 어? 머리 가면 되겠는데? 어, 셔츠도 빨리 나왔네? 어? 템포가 잠깐만요. 머리 나온 상황이죠. 어, 이러면 템포가 빨라졌는데? 됐고. 돌멩이 없고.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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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돌멩이 없고. 갑자기 하이퍼 스피드가 됐네요. 좋은데? 학교 소란이고요. 나이스. 불부 가야 돼요. 그 키리 가면 안 돼요. 맨날 가던 대로. 오케이. 그러게요. 템 갑자기 완성 다 됐죠. 레전드. 장식만 가면 되고. 핵잇을 굳이 가는 이유는 저겁니다. 핵이랑 불부, 핵잇이랑 불부에 그게 달려있어요. 크리의 데미지 증가가 달려있어가지고 크리를 많이 쓰는 쇼이치랑 실비아는 많이 가는 편이죠. 올라가고 이금구.
두 번째 금지구역이야.
자, 아까 얘기했던 광결인포요. 면 소방서입니다. 근처니까요. 맨속작 해도 돼요. 세가지고.
미야.
유키야 나와라. 학교설 아니고 비껴치기라 컴뱃을 못 때리는데 상관없어요. 성수부터 먹을게요. 템카드 때문에.
이번 한 번만 봐줘.
그리고 비껴치기 끝나기 전에 알아서 빼셨네. 이거 맨수작 할게요. 무조건 확정이에요. 여기 근처 포요라 여기 있어요. 무조건. 얘로 수작 땡겨. 권법만 할 수 있는 수작법이죠.
이번 샷.
한 B, B 한 반까지 땡길 수 있겠다 이러면.
미야. 샷.
너무 좋은데요? 소란 오래 떠서 사람 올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웬만한 템 아니면 저 밑사람 없기는 해요. 웬만한 템 아니면.
이.
일 위인가요? 제가 일 등이네요 심지어. 와, 게임 그러면 괜찮은데? 여기서 공까지 잡으면 더 좋은데.
긴장. 샷.
막타는 뚝배기 때리고
어, 샷.
곰 잡으러 가고. 곰까지 잡으면 너무 좋아요. 호, 가능만 하면은. 총실비야 뚝배기 병원 소란이고요. 대신에 둔기나 총에 비해서 이 퍽, 약간 퍽 소리 때문에 타격감이 좀 떨어질 수 있긴 합니다.
이번 한 번만 봐줘.
권법의 단점이긴 한데 <clears throat> 근데 뭐 데미지만 잘 나오면 장땡이죠 뭐. 말리는 것보다는 뭐 조금 타격감 덜하더라도 네, 잘 풀리는 게 나아서. 네, 체감상으로는 아마 잡힌 것 같죠. 둔기가 그쵸, 맞아요. 퍽 치고 가는 느낌이 있다 보니까. 제가 맨날 퍽치기라고 하는 이유도 그 약간 거기서 나온 느낌이 좀 있어서.
어.
베셀라인데 충분히 밀어요. 애초에 딜량이 너무 세서 빼셔야 될 거예요.
이번 한 번만 봐줘.
나이스. 옷감이랑 뜸을 많이 쓸 거면 고주가가 더 나아요. 스탯템이랑 그것 때문에. 나이스. 바로 나왔네. 나이스. 하고 위클이고, 위클 나오면 저걸로 하면 되고. 오케이, 끝났네요. 템 다 끝났고.
실비아가 기동전만 봐달라고 하는 거 쉽지 않네. 그니까요.
미안.
나이스. 다른 느낌의. 어 근데 내가 다 맞았네. 잠깐만. 아니 손에는 저만 받네요. 아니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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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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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거 이득이 아니야. 잠깐. 아니, 맞았고 내가 다 맞았잖아. 위클 된다고요? 아니 아니 이게 어떻게 이득이야 이게.
미안.
쉽지 않네 진짜.
미안.
발부상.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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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일단 바바라, 너 바바란 남아라. 넌 안 되겠다.
긴장.
바바라가 제일 위험해요. 숙련도 제가 일 등이라 상관없는데 바바라가 위험하네.
미안.
또 다 땡기려고. 근데 여기서 땡기면은 위클은 포기하시는 건가 그냥?
긴장돼.
템이 더 없으실 텐데.
이번.
타이밍이 되게 약간 잠깐 안 맞는 것 같아요 진짜.
미안.
어 수작하시나? 제발 해라. 까비. 팔부상 얻으셨네. 아 그래서 안 했구나. <laughs> 공장소란이고요. 곰고릴라 젠델만한 시간이고 위클도 젠됐을 거예요.
어.
이거 안 빼시면 킬이고요.
미안.
아 아깝다. 공장소란이고. 확실히 권법이라 손 약간 좀 툭 치는 느낌이 있긴 하네요. 약간 퍽 그냥 살짝 툭툭 치는 느낌이다 진짜. 곰도 젠 되나? 마늘라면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수작 엄청 땡겼죠?
이번.
근데 제 기동전이 제 평타딜이라 채템 좀 얻어야 될 것 같은데. 어 빡세네. 뚜물 파밍 하러 가야 될 수도 있어요. 어 곰 잡으셨네 이미. 릴라고가 어디 젠? 아 내가 늦게 잡아서 그렇구나 생각해보니까. 골목개소란이고요.
긴장.
안 빼시면 킬이고.
미안.
까비.
죽기는 싫어서.
근데 이게 아 릴라고가 그만큼 중요해서 제가 체력 관리 안 하고 이렇게 돌아다니는 어, 죽을 뻔했다. 네 올해 네, 맞아요. 그래서 젠이 느린가 봐요. 위클 잡혔고요. 골목길이었네요. 어 몰랐네. 너무 조용히 죽어가지고. 아 오, 살짝 위험해졌어요. 공장소란이고요.
미안.
어, 아, 기동전 까비. 아!
어, 긴장되네.
아 아깝네.
이번.
까비. 어 아깝다. 손부상 치료하고 계셨나 보네. 근데 이게 어... 석갑 아니었나? 석갑이면 아이고 고생했습니다. 킬은 제가 못 먹었네요. 모사 아마 바바라 할 텐데 바바라 밀어야 되는데 채템이 없어가지고 밀지 못하네요. 슬슬 견제해야 되거든요. 원래 견제할 거였으면 근데 아까 이공구부터 했어야 되긴 했는데. 음식 비상. 그니까요. 묘지, 묘지랑 모사. 이번 판 템 잘 나와가지고 무조건 우승해야 되는데. 발부상도 치료해야 돼요. 지금 스태미나 마나 까이는 것도 저것 때문이라, 발부상 때문이라. 원래 사금구면은 딱 그 구상 뽑으면서 하면은 템포는 지장이 없는데. 새알 빵주가 있을라나? 그나마 빵주 보는 게 좀 좋아 보이긴 하는데.
어, 나왔네요. 나이스. 타이밍. 나 구상 나올 거거든요. 이거 뽑고
네 번째 금지구역이야.
사금구 됐고요. 오케이. 바바라겠죠? 바바라 혼좀 나자.
어, 긴장되네.
날씨가 추워지니까 계란빵 야무지게 먹네요.
미안.
그니까요, 맞아요. 총 쪽 일부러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지금.
긴.
아, 데미지 세다 근데.
미안. 죽긴 싫어서.
이미 큰 만큼 다 크신 것 같은데 근데 데미지 보니까 쉽지 않네요. 채템으로 밀어야겠는데.
입자.
에이플 제가 찍었고요.
어, 긴장되네.
까비. 그니까요. 근데 이미 총 쏘는 거 비율만 보더라도 잘 큰 거를 감을 좀 좀 잘 컸구나 생각은 하긴 했는데 생각보다 더 잘 크시긴 했네요. 절솔 아니고. 또 그렇게 맨날 네, 소리 지르던 곰고릴라도 가야 되는데 등산로솔 아니고요. 가지를 못하네요. 프라이팬 두 개. 이러면 네, 세아를 스크램블 했어야 되긴 했는데 결과론적으로 봤었을 때는 등대에 뜨길 바래야 돼요. 항구는 어차피 바바라가 있어가지고 웬만하면 못 잡을 가능성이 크고. 근데 있나? 나이스. 어, 다행이네요.
어.
오케이. 등대 오실 것 같거든요?
미안.
는 등대에는 원래 있던 네, 로살이 있었고.
입자.
유킴도 숫자가 되게 잘하셔가지고 아프네요. 약간 템포가 중반에 살짝 말린 것 같아요. 채템이 한번 오링 나면서 다 다쳤네. 우물솔 아니고. 이게 맛이죠. 채템을 계속 해주고 일단.
미안.
바바람도 이제 교전 약간 적극적으로 하시네요. 확인했고. 저 친구 스킨이 보기 참 뭐하네요. 맞아요. 약간 어, 어떻게 보면은 일부러 저렇게 만든 것도 좀 있는 스킨이라 약간 좀 네, 노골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호불호 불호가 대부분 더 많겠지만은 네, 호불호가 좀 이론적으로 갈리는 스킨이긴 하죠. 우리랑 옷은 왜 들고 다니시나요? 원래는 힐포용인데 어 모르겠어요. 일단 지금은 약간 템이 약간 방황을 하고 있고요. 어쩌다 보니 <laughs> 아까도 얘기했지만 목적이 있는 친구였는데 없어졌습니다.
현재 생존율은 오십 퍼센트야.
병원솔 아니고요. 고생했습니다. 근데 시, 마이님 되게 오래 버티신 거기는 해요.
이제 절반 남았어. 다섯 번째 금지 구역이야.
공부 됐고 요 유리병과 합칠 운명이었는데 약초가 더 남아있을지 모르겠어요. 애초에.
이번 한 번만 봐줘.
아까 봤던 니케님 물가 쪽 남아있나요? 근데 제 바바라가 등딱지를 많이 챙겨갔을 거라. 아, 난 바바라 진짜 못하겠던데. 잘하신다. 맨날 느끼지만 바바라 너무 어려워요. 뭔가 성장이랑 그 총질이랑, 그러니까 총으로 성장하는 거긴 한데 너무 어려워서. 하나는 킹부티.
어.
그 댐진 되게 세요. 그쵸? 운영하는 게 확실히 난이도가 있어서. 이건 바바라님 잡으신 걸 거고. 바바라님은 제 생각엔 근데 물가 한 번 더 오실 것 같기도 한데 마지막 try로 몇 번 더 쏘지 않을까요? 아닌가? 뭐 정확한 거는 하는 걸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긴장. 자.
안 빼시면 킬이고요. 잡아야 될 킬. 까비.
이번 한 번만 봐줘.
새도 잡아야 되는데 세 곳이라.
미안.
여의봉가. 와, 여의봉? 방금 죽으셨네요. 등산에 죽으셨네.
미안. 죽기는 싫어서.
여기서 죽었네요. 그 새, 그, 네. 까마귀. 미슬이 필요 없고. 병원이 열려있나요? 곰도 곰인데 대보탕 때문에. 그러게요. 석갑. 오, 너무 좋은데? 약간 뭐 부상 안 당하면 제일 좋긴 하지만 부상 당했을 때 억가도 좀 줄여주고 석갑 끼고 부상 치료하면은 네 엄청 짧아지니까. 그러니까 클러치 맞으면 저의 생각이겠는데요? 제 크리가 문제가 아니라 로사님 크리가 무섭긴 하네요 진짜. 제 로사는 기본 디폴트로 네 크리 보정을 받고 있으니까. 가서 기동전 한번 받고 올게요.
어.
노크리.
이번
네, 이렇게 S등급 찍을 건 아니고 <laughs> 네, 좀 세게 맞긴 했네요. 네, 제 숙련도 일 등이라서 제가 의미가 큰 거긴 합니다. 실비아라서 좋은 거긴 한데 네, 그거랑 별개로 일단 채템이 많이 없어서 이디에서 <laughs> 그쵸. 네, 크리팀 여러가지 나오면서 이제는 네 이디에서도 가리진 않아가지고 고생했습니다. 아니, 금구사 하셨네요. 뭐야 저런 허무맹랑한 죽음이. 여의봉을 주고 금구사를 하셨네? 금구사를 할 만한 이유가 있었나? 뭐 본인 실수겠죠 아마. 그니까요. 조금 좀 억울하시겠는데? 댕댕이 채템 없네? 그니까요. 등딱지가 있네. 대보탕에 필요할 저게 필요한 거지 등딱지가 필요하진 않은데. 더 채템 만들 곳이 없네요. 그나마 병원? 짤채템 줍는 거 빼고. 어 근데 빵도 가능하겠다. 잠깐만.
곰 잡을 게 아니라 어 손 꼬여. 어우 손 꼬여. 오케이. 상자랑 빵 먹으러 갈게요. 빵 잡아야 되고.
이번 샷!
소란 뜬 건 조금?
오, 긴장되네.
교회 가, 교회 가셨을 것 같은데?
긴.
다시 턴을 따면 너무 나이스. 아우 아까비. 등대 갔나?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아까비. 트래킹은 좋았는데 까비까비. 고구마, 에? 고구마가 있네? 아 고구마가 왜 저기서 나오지? <laughs> 잠깐만. 고구마는 쉽지 않네요. 스템 하나하나가 지금 모자란 판이라. 바바라님 스템이 얼마나 있을런지 모르겠네. 그니까요. 빵쥐. 와 데미지 구십이요. 와.
어.
내 평타딜이랑 맞먹네. 아 그니까 크리딜이랑 맞먹네. 반대로 얘기하면.
샷!
근데 맞고 어 안 맞으면 너무 좋아요. 어 나이스.
미안. 하! 오, 긴장되네.
워낙에 그 성장을 잘하는 친구라, 잘하면 좋은 친구라. 칠공구 됐고요.
이,
채템이 없나? 잠깐만요. 어? 할만할 수도? 계속 hit and run 할 거거든요. 이제 실비아 존이라 여기 막공구 전에는 계속 찔러볼까요? 바바라? 채템 약간 메롱인가 본데? 근데 문제는 제가 피해를 안 입고 왔다 갔다 하려면 가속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이제 안 맞고 그거 할 수 있는데, 시동 걸 수 있는데, 다음에 찔러봤을 때 그 적이 없으면 어차피 여기는 유키니까 때릴 필요 없고 바바라 피 빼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번 더블 킬.
나이스! 고생했어. 아 근데 여기다 체력 빼면 안 되는데.
미안. 샷!
투가드. 오 나이스.
이번
아 체력템 많다 이 사람. 아 빼셨고요.
어, 긴장되네.
아 근데 나도 템 많다고 생각하시나 보다. 어 패기로 눌러야 되나? 근데 이거 스톨 얻어서 고구마 얻는 게 더 나을. 에스에스 찍었고요. 제가 찍은 거긴 한데 힘든데. 큰 거 안 주니? 고량주 한번 일단 해보죠. 일단. 그리 시스템도 없길 바래야죠 뭐.
긴장되네.
없나? 끝인가? 아 제발. 과연.
이번 샷!
아 있네. 아 안돼 뻑없다. 이제 무빙 싸움인데. 구상 나이스. 어 구상 나이스. 다음 거 크리까지 안되나? 어떻게든 한 대 서로 약간 피 얼마 안 남은 것 같거든요. 때려볼까요? 이거 절대 빵 때리면 안 돼요. 아 체력템 많다. 머리 부상 나이스.
샷!
절대 선타 맞으면 안 돼요. 어 곰 잡, 곰 잡으시나 보다.
어.
마늘 얻으면은 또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
오케이.
여덟 번째 금지구역이야.
머리 부상 이래주길 빌어야 돼요. 두 대, 머리 부상만 뜨면 두 대. 아, 아깝다. 아, 아깝다. 고생했습니다. 너무 잘 크셨다. 아, 가드 두 번 터졌으면은 아, 딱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거긴 했어서. 예. 근데 너무 잘 크셨다. 그러니까 제가 중반에 템포만 안 말렸으면은 저거 했었는데 바바라님은 좀 견제를 해봤을 텐데 아깝네요.
뭐야, 재미없어.
딜량 사천 넣으셨네. 와, 데미지 사백이에요. 레전드다. 나 아까 그 로지 할 때도 삼백, 삼백, 삼백삼십이었는데 바바란 바바라네요. 잘 크셨다 진짜. 그나마 실비아라 좀 비빈 것 같아요. 고생했습니다. 실비아 나중에 우승 한번 더 해야겠다.